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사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친구이신 예수님입니다. 서강교회 임태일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세익스피어의 작품 베니스의 상인에서 안토니오는 자신의 친구 바사니오를 위해 보증을 섭니다. 바사니오가 샤일록이라는 부자에게 빌린 돈을 기한 내에 갚지 못하면 바사니오 대신 안토니오의 심장에서 가장 가까운 부위 일 파운드 살을 도려내도 좋다는 계약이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친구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걸어 보증에 섭니다. 성경 원어에는 친구를 나타내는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 필로스와 헤타이로스입니다. 필로스는 안토니오와 바사니오처럼 우정과 생명까지 나눌 수 있는 친구를 뜻하지만, 헤타이로스는 마태복음에만 세 번 나오는 단어로 하나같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에 예수께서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말씀하실 때 사용한 단어가 헤타이로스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십일 장은 생명의 장이요 부활의 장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린 신비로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죽음을 초월하는 생명의 주인이심을 보여줍니다. 나사로가 위중한 병에 걸려 의원도 소용없이 곧 죽게 되자 나사로의 누이들은 사람을 보내어 주님께 나사로의 위급한 상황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단호히 말씀하시며 냉정해 보일 정도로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이틀 뒤 때는 늦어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유대로 다시 가자고 하십니다. 비로소 예수의 때가 온 것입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나사로의 누이들은 주님을 찾았지만 예수께서는 나사로를 친구라 부르십니다. 어떤 친구입니까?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친구입니다. 앞서 소개한 베니스의 상인에서 안타깝게도 바사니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합니다. 바사니오는 자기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된 안토, 안토니오를 향해 굳게 결심하며 말합니다. 저 유대인이 내 살, 피, 뼈, 기타 모든 것을 차지하면 했지. 자네가 나로 인해 피 한 방울을 흘리지 않도록 하겠네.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 안토니오이자 바사니오이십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의 주님이자 친구 되신 하나님, 변함없이 사랑과 확신, 신뢰와 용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친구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예수를 친구 삼아 복되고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합시다. 나는 예수님께 좋은 친구입니까?